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다육이 겨울철 어, 성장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앞에다 이렇게 진열을 또 해놨거든요. 오늘 소개할 다육이들은, 자, 앞으로 제가 좀 옮길게요. 요게 어, 퍼플 드림이에요. 퍼플 드림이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에 보이는 게 핑크 루비예요. 핑크 루비. 그러면 제일 먼저 제가 핑크 루비부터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면 잘 보이실까요? 자, 이게 어, 핑크 루비인데요. 뭐 루비 핑크라고 하기도 하고 핑크 루비라고 또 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뭐 제가 알기로는 핑크 루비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아무튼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명칭을 어, 이름을 부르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 다육이가 물이 지금 빠져가는 상태예요. 가을에는 이게 꼭지점을 어, 중심으로 해가지고 양 테두리에 다 물이 들어 있었잖아요. 그리고 잎장들도 조금 물이 많이 들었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어, 실내에서 키우기 시작한 지 지금 보름 정도? 보름이, 보름이 좀 넘은 것 같아요. 제가 십일월 한 중순 정도서부터 화분바지에 키우던 것들, 뭐 문을 열고 키웠던 것들을 다 안으로 베란다 안에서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아, 올 겨울이 따뜻한 관계로 그나마, 그나마 이런 색감들을 유지하고, 어, 조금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색감이 좀 바래긴 했지만은 그래도 여전히 이렇게 붉은빛을 띠고 이렇게, 어, 있다는 것은 아직까지 잠을 자지 않고 성장을 멈춘 게 아니고 지금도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소리거든요. 그것은 아마도, 어, 겨울이 따뜻하다 보니까, 그리고 저희 베란다 거기에서 빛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동남쪽이라. 그러다 보니까 아직 이렇게 잠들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작년에 비해선 다육이들이 어, 색도 덜 바랬고 그 다음에 속에서 속 잎장들이 나온다는 게, 어, 작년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작년이 훨씬 더 추웠다는 것을 제가 누누이 지금 말씀드리지만 훨씬 덜 추운 거예요. 지금 다육이들이 이렇게 성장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 핑크 루비를 이렇게 보여드릴 수도 있고요. 여기 보세요. 잎이 꽉 차 있어요. 잎이 꽉 차 있고 속 안에는 핑크빛으로 이렇게 연한 핑크빛으로 지금 속 잎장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속 잎장도 튼실하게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겉 잎장들도 약간 색깔이 바래긴 했지만 튼튼해요. 튼튼하고, 음, 이렇게 색이 말라가지고 마른 잎장들은 스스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어, 버렸는데 남은 잎장들은 아주 튼실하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속 잎장 하나가 지금 말라가는 상태예요. 근데 이 상태를, 어, 손으로 뜯는다거나 핀셋으로 뜯을 경우에 상처가 나면은 이게 그 목대 그런 데에서, 어, 상처가 나면은 균이 들어갈 수도 있고 얼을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일부러 저는 띄워주지를 않고 스스로 떨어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반 정도 잎이 말라가고 있어요. 그래도 이것도 이제 몇 주 지나면은, 어, 스스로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주 핑크 루비가 제가 삼 년 전에 아기 핑크 루비를 구입해서 이렇게 키웠는데 잎장들도 많아지고, 아, 이렇게 튼실하게 성장하는 거 보니까 아, 다육이 키우는 매력이 여기에 있구나 또 한 번 느끼게 됩니다. 이게 이제 핑크 루비였고요. 제가 보여드릴 거는 그 다음 다육이. 자, 보실까요? 그 다음 다육이들은 휑하지요. 이걸, 이, 이거, 이거 지금 다육이 목대만 보고 계십니다. 지금. 이게, 어, 퍼플 드림인데요. 퍼플 드림이 물든 그게 그대로 지금 남아있어요. 제가 가을에, 어, 여러분한테 퍼플 드림을 보여드렸어요. 근데 그때도 이런 색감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지금도 이런 색감을 유지하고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그때도 보여드렸지만 여기 목대에서, 여기 목대에서 아주 작은 퍼플 드림이 나오고 있어요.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자구가 그 가을 때보다는 조금 컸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성장이 멎은 상태가 아니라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런 잎들이 이렇게 말라 보이고 있거든요. 근데 이 잎들은 가을이나 겨울에는 이렇게 말라 보여요. 그래서 저도 그 이유는 모르겠어요. 가을이나 겨울 되면은 잎이 말라 보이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퍼플 드림은 이 자주 색감을 일 년 내내 유지하고 있어요. 대신, 어, 봄이 되면은 아주 이 퍼플 드림 색감이 더 짙어지면서 이렇게 말라 보이지가 않고, 어, 잎사귀도 좀 커지고요. 그 다음에 잎들도 이렇게 벌어져요. 근데 지금은 다 이렇게 오므려져 있잖아요. 근데 그때 되면은 잎이 벌어져요. 그렇지만 색감은 그대로 요런 색감을 유지한다는 거. 그리고 봄이 되면은 색이 좀 더 선명한 붉은색을 띠죠. 그리고 제가 이제 이 퍼플 드림은 잎들은 별로 크지도 않고 그러는데, 제가 보기 좋은 것은 이 가지들이에요. 목대. 꼭 나무 같지 않나요? 저는 이걸 볼 때마다 아, 나무가 자라는 것 같아요. 다육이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이런 잎들을 보잖아요. 이런 잎들. 잎들을 보는데 이 다육이만은 퍼플 드림 다육이는 목대가 성장하고 있어요. 잎보다는 목대가 더 굵어지고요. 목대가 더 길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커팅해서 이 봉오리를 따로 심어도 되긴 하는데, 그냥 저는 이 목대에 자연스럽게 구부러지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자라나는 게 보고 싶어서 제가 자르거나 뭐 커팅을 하거나 그러지 않고 있어요. 삼 년 전에 산 그대로 저는 그냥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에다 나무 이런 대를 꼽아 놓은 것은, 어, 이 기울기가 너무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서 좀 이렇게 똑바로 세워서 키우기 위해서 제가 나무 꼬지를 꼽아놨어요. 그러면은 기울기가 훨씬 좀 심하게 기울어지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모양을 잡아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아무래도 나무로 이렇게 꼽아놔 주시면 이렇게 휘지 않고 그래도 좀 이렇게 곧게 올라가면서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목대가 자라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 목대 기울어지지 않게 조금 자리를 잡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무로 꼽아놨습니다. 아, 너무 멋있죠? 진짜 어, 가을 단풍나무들도 잎들이 다 떨어져서 휘잉 하잖아요. 근데 <laughs> 이거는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면 가을 단풍나무 같답니다. 그래서, 어, 이 목대가 너무 좋아서 제가 그냥 건들지 않고 그냥 이 목대 자라나는 모습을 지켜보는 다육이랍니다. 그 다음에 제가 소개해 드릴 것은요. 자, 이거 보시면 많이들 키우실 거예요. 홍대하금이거든요. 홍대하금도 아, 이게 잎이 원래 이렇게 홍색을 띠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도 이렇게 홍색을 띠고 있어요. 그리고 속에서는 자구가, 자구가 아니죠. 잎장이죠. 속 잎장이 푸르스름하게 나오고 있어요. 홍대하금은 잎장 속에서는 앞 잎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앞 잎장은 아주 진한 녹색을 띠더라고요. 근데 겉 잎장은 이렇게 붉은 색으로 자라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항상 붉은색 계통으로, 어, 성장을 하는, 어, 다육이로 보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속 잎장을 보면 새끼 잎장 속에서는, 어, 푸른색을 띠고 있어요. 근데 이름은 홍대하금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두 가지 패턴의 색감을 띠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속 잎장을 보면 연두빛이고 겉 잎장, 여기 이렇게 겉에서 보면은, 어, 홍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홍대하금이 진짜 안 자랍니다. 이거 삼 년 된 건데요. 원래 홍대하금이, 어, 다른 분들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진짜 안 자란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제가 잘못 키워서 이렇게 안 자라는 줄 알았거든요. 성장을 안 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다른 분들이 그러시는데, 어, 홍대하금은 이렇게 자라나는 속도가 되게 더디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안심을 했습니다. <laughs> 너무 새끼잖아요.
새끼 때 샀는데 정말 그냥 새끼입니다. <laughs> 그리고 겉 잎장은 마르면은 떨어져요. 그리고 속 잎장이 또 나와요. 그러니까 겉 잎장이 이렇게 커지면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작은 상태에서 떨어지고 속 잎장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지금 이게 목대가 있느냐? 목대도 없습니다. 그냥 뿌리로만 돼 있어요. 그래서 홍대하금이 목대가 있는 건지 아예 없는 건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계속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그냥 뭐, 어, 이렇게 가시지는 않고, 어, 자그만 해도 이렇게 알차게 속 잎장이 알차게 이렇게 들어차서, 어, 자라나고 있으니까 뭐 클 때까지 기다려 봐야겠죠. <laughs> 홍대하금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릴 것은 아시죠? 여러분 이거 키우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영락이에요. 영락. 이렇게 영락도 보면 저는 이거를 볼 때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꼭, 어, 다육이가 아닌 꽃이 핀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 테두리 부분 여기 보세요. 꼬불꼬불 하잖아요. 이게 꽃으로 보여요. 여기 꼬불꼬불한 부분이 약간 색이 짙게, 어, 붉은빛도 아니고 좀 흑색 비슷하게 약간 색감이 달라요. 근데 이렇게 주름이 잡혀 있어요. 우리가 주름치마 입듯이 이렇게 주름이 잡혀 있어가지고 이렇게 놓고 보면은 이게 잎장이 아니라 꽃 같아요. 꽃잎 같아요. 꽃이 이렇게 이렇게 꽃잎으로 둘러싸여 있는 것 같아요. 어디로 해서 이렇게 봐도 다육이들은 이렇게 딱 흔히 보면 잎장으로 이렇게 딱딱 느껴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디에서든 이렇게 봐도 꽃 같아요. 꽃. 그쵸? 근데 이제 이게 겨울에는 색이 이렇게 바래가지고 물도 지금 저변 관수도 안 하고 있고 공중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뿌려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잎이 그렇게 막 오동통하지는 않아요. 이렇게 좀 말라있긴 하지만 제가 저변 관수는 안 해주고 그냥 잎에서 흡수할 수 있도록 공중에서 계속 뿌려주고 있어요. 혹시라도 이게 뿌리 속에 이걸 오동통하게 키우기 위해서 저변 관수를 했는데 그 물이 이렇게 증발하지 않고 별로 이렇게 문도 안 열어놓잖아요. 겨울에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문을 이렇게 잠깐 잠깐 열어놓는데, 혹시 요 속안에서 흙과 함께 얼어 있으면은 봄이 되면은 그게 무름병이 걸리고 거기에서 깍지충, 어, 벌레가 생기고 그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입에서 흡수하는 것은 괜찮아도 뿌리가 이렇게 촉촉하게 오래 있으면은 정말 봄에 회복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 쭈글쭈글해서 아유 물이 물고파 물고파 하는 것 같아도 제가 물을 안 주고 있습니다. 봄을 위해서요. 그럼 봄에 물을 주면은 이게 오동통하게 살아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풍선처럼. 그런 맛에 다육이를 키우는 것 같아요. 봄을 기다리고. 지금은 비록 쭈글쭈글해, 쭈글쭈글해 보이고 뭐 잎이 시들해 보여도 아 봄에는 이게 꽉 차게 보이고 오동통하게 살도 찌고 그 다음에 이렇게 꼬불꼬불한 이런 주름 치마 같은 이 무늬, 문양도 뚜렷하게, 어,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영락은 이 주름 잡힌 잎이 매력이랍니다. 자, 영락을 보고 계세요. 자, 영락도 키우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이 영락은 조금 햇볕을 많이 이렇게 쬐어줘야 튼실하게 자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햇볕 쨍쨍 나는 남쪽에서는 이렇게 더 씌워준다 그럴까요? 망을 씌워서 키우는 게 좋고요. 이거는 한 동령에서, 어, 동쪽에서 키우는 게 아주 색감도 푸르스름하고 이것도 뭐 봄에 돼도 연두빛이 아닌 녹색, 녹색을 유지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그냥 동명에서 키우는 게, 동쪽 거기에서 키우는 게 가장 적당한, 어, 다육이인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제가 여러분한테, 어, 영락 소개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건 핑크 루비, 그 다음에 제가 소개해드린 짠 홍대화금. 어머, 저기 나무 <laughs> 나무로 잎이 다 떨어지게 보이는 저 퍼플드림, 저거는, 어, 목대만 봐주세요. <laughs> 퍼플드림 이렇게 해서 네 종류를, 어, 겨울 관리하는 동안에 어떻게 성장하고 겨울 동안에는 어떤 모습을 띠고 있는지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다육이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다육이를 백 종류 넘게 키우다가 반토막이 났거든요. 삼 년까지 키우면서. 아, 그래도 반토막이라도, 어, 지금 한 오십사 종류, 오십오 종류를 키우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막 무성한 다육이는, 어, 갖고 있지는 않지만 종류가 다른 다육이들을 갖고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여러 종류의 다육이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답니다. <laughs> 그리고, 어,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신 모든, 어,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